사랑하는 아이야, 내가 얼마나 소중히 품고 사랑했던 그 작은 생명을 떠나보내야 했던 그 순간의 아픔을 나는 깊이 알고 있다. 말 한마디 하지 못하는 존재였지만 너의 반려견은 내 삶의 빛이었고 가족이었고 말로 다 담을 수 없는 위로와 기쁨을 주던 귀한 선물이었음을 나는 알고 있다. 그 빈자리가 얼마나 크게 느껴지는지 평소와 똑같이 손을 뻗었다가 더 이상 그 따뜻함을 느낄 수 없어 문득 터져나오는 눈물이 얼마나 너를 무너뜨렸는지도 나는 알고 있다. 라이야, 너의 슬픔은 결코 사소한 감정이 아니다. 너는 사랑했고 돌보았고 함께 웃었고 수없이 많은 순간들을 나누었다. 그 사랑이 깊었기에 지금의 상실도 깊은 것이다. 그러니 너의 눈물을 숨기지 말아라. 나는 너의 울음을 꾸짖지 않는다. 오히려 너와 함께 그 사랑을 기억하며 너의 마음을 감싸 안는다. 나는 너에게 말한다. 너는 혼자가 아니다. 너의 작은 친구와 함께했던 모든 시간은 나의 손 안에 귀하게 간직되어 있다. 너의 반려견은 내 삶 속에서 너를 웃게 하고 위로하기 위해 내가 허락한 특별한 선물이었다. 그 사랑은 끝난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 속에서 여전히 살아있으며 슬픔이 다 지나간 뒤에도 따뜻한 기억으로 너를 지켜줄 것이다. 지금 내가 느끼는 공허함과 외로움도 내가 함께 짊어지겠다. 밤마다 속삭이던 작은 소리들이 사라져 너의 마음이 텅 비어 보일지라도 나는 너의 그 빈자리에 내 평안과 위로를 채워줄 것이다. 라이야, 내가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했던 존재가 나의 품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고 있다. 너의 사랑은 헛되지 않았고 너의 눈물은 내가 닦아줄 것이다. 그러니 잠시 쉬어도 된다. 내가 너를 붙들고 너의 마음을 싸매고 너에게 다시 평안을 줄 것이다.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 있다.